드디어 저희 ENU 약침이 에스씨아이급 학술지에 실렸어요. 저희 참잘함의 쾌거, 한방의 쾌거, 이제 보시죠. 안녕하십니까. 참잘함한방병원 이상호 병원장입니다. 저희 참잘함한방병원은 ENU 약침이 상당히 유명합니다. 이것이 신경으로 눌린 통증을 해소하는 상당히 효과가 있는데, 신경 손상에 도움을 약재를 뽑아서 약침을 만들어서 실제로 사용을 하고 있었는데, 실제로 사용을 해보면 효과가 너무 좋은 거예요. 근데 이걸 우리끼리만 안, 알면 안 되고 과학적으로 검증을 해야 되겠다 싶어서 외부의 자문을 받아서 실험실에 맡겼어요. 맡긴 결과가 너무 좋게 나온 거예요. 그래서 이천이십삼 년도 초에 국내 특허를 냈어요. 이후에 이것을 가지고 이천이십삼 년 하반기에 미국 라스베이거스에 가서 우수한 사람들 앞에서 발표를 하고 났습니다. 또 한의학진흥원에서 한의학 신기술에 대한 공모전이 있었어요. 이 신경 손상으로 인한 통증에 대한 ENU 약침의 효과를 보고 한의학진흥원장님 상을 수여하게 됐습니다. 아, 또 좋은 소식이 있네. 올해 초에 미국 특허까지 신청을 했어요. 대단하죠. 이게 약침으로 국내 특허, 미국 특허, 한의학진흥원장 상까지 받는 건 저희뿐이 없을 거예요. 이거 비용도 상당히 많이 들고 시간도 많이 들고 그 다음에 저희 노력도 많이 했습니다. 이 노력의 결과 에스씨아이급 임팩트 팩터 이 점 오를 자랑하는 Journal of Pain Research에 실리게 됐어요. 이게 우리 일 년 반의 노력의 결실입니다. 이 논문의 내용은 ENU 약침이 신경 손상으로 인한 통증에 얼마나 효과가 있냐 된 건데, 저희가 실험할 때 대조군도 두고 저용량, 중간 용량, 고용량까지 했는데 고용량을 쓸수록 효과가 좋게 났어요. 특히 처음 시술을 하고 열두 시간, 그러니까 반나절 정도 지났을 때 효과가 제일 좋은 걸로 나가고, 특히 중요한 게 한 번 맞았을 때보다 두 번, 세 번, 여섯 번, 저희가 일곱 번까지 실험을 했어요. 그 이 주 동안. 그러니까 한 번보다는 여러 번 맞았을 때 더욱 효과가 좋은 걸로 나온 거죠. 특히 고용량에서. 그 다음에 세포 수준으로 했을 때는 씨포스라는 게 있어요. 이게 뭐냐면 신경 손상이 되면 나타나는 신호인데 이걸 억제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신경 이상으로 된 걸 회복시켜준다, 이런 의미가 있는 거고, 지팹에 대한 실험도 했어요. 지팹은 염증 수준인데 염증을 가라앉히고 그 다음에 염증성 사이토카인에 대한 실험도 같이 진행했는데, 인터루킨 원 베타랑 thymosin alpha, 이게 염증성 사이토카인인데 저희 ENU 약침이 이것을 상당히 억제하는 효과를 나타냈습니다. 당연히 이러니까 염증이 가라앉으면서 통증이 많이 주는 거죠. 한약 약침 연구는 상당히 많이 진행되고 있지만 이런 세포 수준으로 특허랑 상이랑 에스씨아이급 논문을까지 발표된 건 극히 드물고요. 저희가 척추로 인한 신경 손상으로 인한 통증을 치료하기 위해서 참잘함 이런 연구를 지속적으로 하여서 환자분들이 빨리 낫기 위해서 최선을 노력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참잘함 화이팅!